샬롬, 만나서 반갑습니다. 목사님께서 소개해 주신 대로 초등 2부에서 사역하고 있는 이성윤 전도사입니다. 오늘 이렇게 저녁 예배에 성도님들께 말씀을 전하게 되었는데, 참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또 믿음이 더욱더 자라나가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제가 운전을 시작한 지가 이제 한 1년하고 한 달 정도 되었습니다. 이 얼마 되지 않은 운전 경력으로 성도님들께 이제 이야기를 하려니까 좀 부끄러운데요. 운전을 하다 보면 참 많은 일이 있습니다. 제가 어느 날에 있었던 일을 좀 나누고자 하는데, 추운 겨울이었고 눈이 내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겨울이면 우리가 히터를 틀죠. 유리창에 이제 김이 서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히터를 트는데, 그날따라 히터를 아무리 세게 틀어도 김이 가시지가 않는 거예요, 유리창에. 히터의 송풍구 나오는 곳에만 김이 가시고 다른 곳에 이제 김이 뿌옇게 서려서 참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 차선을 옮기려면 사이드미러 말고도 다른 옆에를 확인을 하고 또 넘어가야 되는데 그러지를 못하는 상황이었죠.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좀 조심스럽게 천천히 가면서 알아보니까 제가 이제 출발하기 전에 워셔액을 뿌리고 이제 와이퍼를 켰는데 이 냄새가 들어온 걸 막으려고 외부 순환 공기 버튼을 잠깐 껐다가 키는 것을 까먹었던 겁니다. 이걸 키지 않아서 공기가 여기는 너무 따뜻해서 김이 가득 서려 있는 거였죠. <laughs> 다행히 바로 이 버튼을 켜서 안전하게 다시 운전을 하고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상황에 저 혼자 운전을 하고 있었는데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었죠. 이때 누군가 제 옆에 있었으면 제가 옆에 있는 분에게 왜 갑자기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한번 좀 스마트폰이라도 꺼내서 한번 알아봐 달라 이렇게 요청을 했을 겁니다. 그런데 이제 이 조수석에 앉아 계신 분이 만약에 이 사실을 전혀 모르고 편안하게 주무시고 계시거나 다른 일을 하고 있었다면 참 많은 생각이 들었겠죠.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라고 말이죠. 이 상황이 바로 오늘 제자들이 밤중에 바다 가운데서 겪었던 일이었습니다. 오늘 마가복음 4장 35절에서 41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었는데요. 이 일은 마가복음 4장에서도 제일 마지막에 기록되어 있는 일입니다. 마가복음 4장 첫 부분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갈릴리 바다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말씀을 증거하십니다. 우리 마가복음 4장 1절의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서 가르치시니 큰 무리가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바다에 떠있는 배에 올라 앉으시고 온 무리는 바닷가 육지에 있더라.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시는데 너무 많은 사람이 모여서 서 있을 곳이 없어서 배를 타시고 바다에 나가서 그곳에서 말씀을 전하시게 됩니다.
지금 우리는 이렇게 편하게 예배당 안에서 말씀을 듣고 있는데 이 당시 사람들은 바닷가에 앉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 듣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화면이 이렇게 있죠. 방송시설이 정말 잘 갖춰져 있어서 2층에 앉아 계신 분들도 앞으로 비집고 나오지 않더라도 제 얼굴을 잘 볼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좋은 마이크, 스피커, 음향시설도 갖추어져 있어서 제가 마이크가 없이 큰 소리로 외치지 않더라도 제가 이렇게 작게 이야기를 해도 우리 성도님들께서 제 목소리를 잘 들을 수 있는 환경이 갖춰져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실 때는 이 수많은 사람들에게, 뒤에 앉아있는 사람들에게까지 잘 들리게 큰 소리로 크게 외치면서 말씀을 전하셔야 했습니다. 게다가 저는 지금 편하게 땅에 이렇게 서서 말씀을 전하고 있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흔들리는 물 위에서 배에 앉아서 말씀을 전하고 계셨습니다. 무려 한나절 동안 사람들에게 많은 말씀을 전하셨는데 이 예수님의 상황이 참 힘들고 고달픈 상황이었습니다. 또 쉴 때는 예수님께서 쉬셔야 하는데 마가복음 4장 33절에서 34절의 말씀, 우리 본문 바로 앞절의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이러한 많은 비유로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대로 말씀을 가르치시되 비유가 아니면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다만 혼자 계실 때 그 제자들에게 모든 것을 해석하시더라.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는 쉬지 않으시고 그 잠깐의 시간에 모든 말씀을 자세하게 가르쳐 주시고 계셨습니다. 이렇게 한 나절을 보낸 다음에서야 예수님께서는 이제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읽었던 것처럼 바다 건너편으로 건너가자라고 제자들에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이제 우리 본문이 이제 시작이 되게 되는데 날이 저물고 제자들에게 저쪽 바다 건너편으로 우리가 건너가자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일어난 일은 굉장히 짧고 단순합니다. 바다를 건너가시는데 큰 폭풍을 만나게 되고 예수님께서 파도와 바람을 향해서 잠잠하라, 고요하라 라고 명령하시게 됩니다. 그러자 이 거세게 일던 파도와 바람이 잠잠해지게 되고 제자들이 이 모습을 보고 깜짝 놀라게 되는 일이 바로 오늘 말씀에 일어난 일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마가복음만이 아니라 마태복음에도 기록이 되어 있고요, 누가복음에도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이 폭풍 사건을 통해서 지금 우리에게, 믿는 우리에게 무언가 전하고자 하시는 분명한 뜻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타신 배, 이 배를 플로이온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거대한 배 또는 작은 어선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이 갈릴리 바다는 어촌입니다. 어업이 중심이 되던 곳이었기 때문에 이곳에 큰 배보다는 작은 어선이 더 있었고 예수님께서 그 배에 올라타셨고 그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가셨습니다. 근데 이 배가, 제자들과 함께 타셨던 이 배가 바로 오늘 이 한나절 동안 수많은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셨던 그 배였습니다. 이 배를 타고 바다에 나아갔을 때 제자들과 예수님은 폭풍을 만나게 되지요. 그런데 이 시간에 예수님께서 무엇을 하고 계셨냐면 오늘 본문에 보면 주무시고 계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제자들은 폭풍이 갑자기 일어나니까 정신없이 혼돈에 빠져 있을 그때 예수님께서는 배 뒤편 고물에 베개를 베고 누우시고 편하게 잠들어 계셨습니다. 이 모습을 제자들이 보게 된 것이죠. 우리 선생님이 지금, 우리는 지금 열심히 물을 퍼나르고 있는데 배에 들이치고 있는 파도를, 물을 퍼나르고 있는데 예수님께서는 지금 주무시고 계신 것을 발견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 제자들의 마음이 어땠는지, 우리 이스라엘 땅이 어떤 모습인지, 그리고 갈릴리 지역이 어떤 지역이었는지 살펴보면 조금 이해를 하기가 쉽습니다. 제가 지도를 가지고 왔는데요. 영어가 있죠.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스라엘 땅입니다. 이스라엘 땅인데 우리나라 땅이랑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바다가 서쪽에만 있다는 것만 빼면 산이 평야보다 많고요. 그리고 동쪽이 서쪽보다 높은 우리나라 땅이랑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북쪽 백두산에서부터 남쪽까지 백두대간이 우리나라가 쭉 이어져 있죠. 이스라엘도 북쪽에서부터 산지가 쭉 남쪽까지 이어져 있습니다. 이 북쪽에 있는 산지를 오늘 우리가 사건이, 본문이 일어나고 있는 갈릴리 산지라고 하고요. 중간에 있는 위치한 산지를 에브라임 산지 또는 사마리아 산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남쪽에 있는 산지를 유다 산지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갈릴리 산지에서 오늘 일이 벌어지게 되는데 갈릴리 지역의 지도를 또 보게 되면 갈릴리 지역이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갈릴리 바다가 어떤 곳이냐면 바로 분지입니다. 분지. 주변에 산들이 둘러싸고 있고요. 가운데 그릇이 판 것처럼 움푹 들어가 있는 땅에 물이 가득 모여있는 곳이 바로 갈릴리 바다였습니다. 이 갈릴리 바다가 또 특이한 점이 뭐냐면 지중해 해수면보다 더 낮은 곳에 위치해 있어요. 마이너스 212m 정도에 위치해 있는 곳이 바로 이 갈릴리 바다였습니다. 그래서 지중해에서 바닷바람이 불어오게 되면 산을 넘어서 갈릴리 안으로 들어오게 되는데 이 바람이 지형이 너무 낮으니까 빠져나가지 못하고 이 안에서 소용돌이를 치게 되어요. 이 소용돌이 바람이 치게 되면 갈릴리 바다가 뒤집어지게 됩니다. 이 뒤집어지는 장면이 바로 오늘 본문에서 나타난 광풍과 폭풍입니다. 이 폭풍이 굉장히 갈릴리 바다에서는 자주 일어나는 사건이었고요. 제자들은 이 폭풍을 아주 잘 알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12 제자들 중에 무려 4명의 사람이, 3분의 1이나 되는 사람이 바로 이곳에서 일하는 어부였기 때문입니다. 어부들은 이 폭풍우가 불면 바다에 나가지 않고 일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위험하기 때문에 나가지 않는 것이죠. 제자들도 이걸 너무 잘 알고 있었고 이 폭풍이 다가오니까 이제 우리가 끝났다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보면 딱 아는 거예요. 경험했으니까 내가 경험한 것으로는 이 바람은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는 바람이다라는 것을 경험적으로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우리가 죽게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근데 38절에서는 우리가 잠시 전에 봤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배 뒤편에 편하게 주무시고 계셨죠. 이 같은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누가복음 말씀은 예수님께서 언제 주무시고 계셨는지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말씀은 예수님께서 주무시고 계셨다라고만 표현을 하고 있는데 누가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배에 올라타실 때부터 잠에 빠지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한나절 동안 많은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시고 배 위에 앉아 계셨다 보니까 많이 피곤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배에 타시자마자 작은 짬이 난 그때에 이동을 하는 시간에 잠에 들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본문을 보면 폭풍을 만나게 되고 파도가 배 안으로 들이치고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쯤 되면 물이 철석철석 들어오고 있는 와중에 깰 법도 한데 깨지 않으시고 주무시고 계십니다. 우리 오늘 말씀 38절을 함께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예수님께서 이렇게 주무시고 계신 걸 보고 제자들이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도저히 참지 못하고 예수님을 깨우시면서 예수님, 선생이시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십니까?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읽은 방금 성경에서는, 우리 말씀에서는 제자들의 이야기를 굉장히 점잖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선생이여, 돌보지 않으십니까? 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 다른 한글 성경인 새번역 성경만 보더라도 제자들이 굉장히 강하게 예수님께 이야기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떻게 이야기를 하냐면, 선생님, 우리가 죽게 되었는데 아무렇지도 않습니까? 라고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따지듯이 이야기를 하면서 예수님을 깨우고 있습니다. 지금 이 말은 지금 우리랑 같은 배에 타서 같은 폭풍을 겪고 있는데 예수님께서는 딴 나라에 있는 사람처럼 신경도 쓰지 않으시는 겁니까? 우리가 죽게 되었는데 아무런 관심도 없으십니까? 라고 이야기하면서 제자들이 예수님을 꾸짖고 있는 모습이 바로 오늘 본문 38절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듣고 깨시게 되는데, 제자들이 이렇게 이야기한 모습이 누가복음을 같이 보게 되면 또 이해가 됩니다. 마가복음에서는 배에 물결이 부딪혀 들어와서 가득하게 되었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누가복음은 이미 이때 물이 가득 차서 위태로운 상황이었다라고 분명하게 제자들이 처한 상황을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배가 가라앉기 직전에 제자들이 도저히 참지 못하고 예수님을 깨우게 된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일어나자마자 하시는 게, 제자들은 열심히 배를 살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예수님께서도 이것에 동참하시는 것이 아니라 갑자기 허공에다 대고 크게 외치십니다. 조용히 하고 잠잠하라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소리를 멈추고 조용히 하라. 우리 말씀에서는 잠잠하라, 고요하라라고 바람과 바다에게 이야기하시고 경고를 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때 놀랍게도 예수님께서 이렇게 이야기하시자마자 바람이 멈추고요, 파도가 멈추고 바다에 큰 잔잔함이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방금 전까지만 해도 큰 광풍, 큰 폭풍이 일었던 바다에 큰 잔잔함, 물결이 하나도 없는 잔잔한 바다가 벌어지게 된 것입니다. 제자들이 이 모습을 보고 깜짝 놀라게 되죠. 우리도 이 모습을 보았다면 깜짝 놀랐을 겁니다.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로 바람과 바다가 멈추게 됐기 때문이죠. 그런데 제자들이 이렇게 놀랐던 이 이야기, 이분이 도대체 어떤 분이길래 바람과 바다가 이분에게 복종을 하느냐라고 이야기하는 이 말씀, 이 이야기는 제자들이 예수님이 아직 또 어떤 분이신지 몰랐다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 40절에서 제자들을 향해서 하셨던 말씀을 보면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라고 제자들을 예수님께서 꾸짖으십니다.
이 아직도 어찌라고 하는 이 말은 헬라어를 잘 살펴보면 이 뜻 안에 예상된 시점이라는 의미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쯤 되면 제자들이 믿음을 가지고 있을 법한데 까놓고 보니까 제자들에게 아직도 믿음이 없는 거예요. 지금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다니시면서 여러 기적도 보여주시고 이적도 보여주시고 말씀도 가르쳐 주시고 다른 사람들에게는 비유로 말씀하시다가 제자들에게는 쉬는 시간마저도 제쳐두시고 짬을 내서 이 모든 말씀을 하나하나 세세하게 가르쳐 주셨는데 제자들은 아직도 예수님이 어떤 분이고 우리가 가져야 되는 믿음을 가지고 있지 못하다는 모습을 지금 예수님께서 보시게 된 겁니다. 이 안타까운 마음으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꾸짖게 되죠. 같은 말씀이 이제 누가복음에 또 기록이 되어 있는데 그 누가복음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이야기를 하냐면 누가복음 8장 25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하시니 그들이 두려워하고 놀랍게 여겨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물을 명하매 순종하는가 하더라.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라고 예수님께서 짧게 한마디로 물어보십니다. 굉장히 직관적으로 알아듣기 쉽게 이야기를 하시는데 이 이야기는 바로 제자들의 믿음이 어느 곳에 어디에 머무르고 있는지 확인하시고 계시는 겁니다. 너희 믿음이 지금 어디에 머물러 있느냐, 나한테 있느냐 아니면 다른 곳에 있느냐라고 예수님께서 지금 제자들에게 질문하고 계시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렇게 물어보신 이유는 믿음이 어떤 것인지 제자들에게 가르쳐주고 싶으셨기 때문입니다. 믿음이 무엇입니까? 우리 믿음. 우리가 교회에서 굉장히 자주 사용하는 말 중에 하나가 바로 아멘이라고 하는 말인데, 이 아멘이라고 하는 말의 뜻에는 네 그렇습니다, 네 동의합니다, 네 그것이 참으로 옳습니다, 사실입니다, 참, 진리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는 말이 바로 이 아멘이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입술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참되고 내가 그것을 믿고 그것이 사실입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정말로 중요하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믿음은 이렇게 단순하게 제가 주님의 말씀에 동의합니다, 주님이 하는 것에 제가 옳다고 생각을 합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동의와 긍정에 머무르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믿음은 확실한 신뢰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사용하고 있는 믿는다라고 하는 동사, 신뢰하다라고 하는 동사, 의지한다라고 하는 동사들을 살펴보게 되면 구약 성경에 사용된 히브리어에서도 신약 성경에 사용된 헬라어에서도 동일하게 이 단어와 함께 어디 안에 있다라고 하는 말이 함께 사용이 되게 됩니다. 믿음이 이 확실한 신뢰와 우리의 의지함이 어느 곳 안에 들어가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 안에 우리의 확실한 신뢰와 의지함이 예수님 안에 머무르는 것이 바로 믿음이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너희의 믿음이 도대체 어디에 있느냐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육체적인 피곤함 가운데에서도 제자들과 이 배 안에 함께하고 계셨습니다. 폭풍 앞에 떨고 있었던 제자들과는 달리 예수님께서는 배 뒤편에서 편히 잠들고 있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이유에 관해서 한 주석가가, 한 성경학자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참 하나님이신 동시에 참 사람이시기 때문에 아주 고된 하루를 보내시고 피곤함에 주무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 풍랑 가운데에서도 곤히 주무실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뒤에 이어서 이분이 어떻게 이야기를 하냐면, 하지만 여러분, 또 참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는 그 피곤함 가운데에서도 제자들과 함께 그 배에 타고 계셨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도 이런 큰 광풍이 자주 일어납니다. 제자들이 생업으로 삼았던 이 갈릴리 바다, 어부 일을 했던 이 갈릴리 바다에서 광풍을 만나고 파도를 만났던 것처럼 우리도 삶의 자리 가운데에서 어려운 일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제자들은, 지금 오늘 말씀에 나타난 제자들은 자신들의 신뢰함을 두는 곳이 어디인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두었다고 한다면 이 갈릴리 바다, 내가 알고 있는 이 바다, 나의 경험에 나의 의지함, 내 신뢰함을 두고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 폭풍이 일게 되면 우리는 꼼짝없이 바다에 빠져서 죽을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것을 제자들을 향해서 지적을 하고 계시는 것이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고 믿음이 무엇인지 제자들을 통해서 지금 오늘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확실한 신뢰를 받은 분이시고 말씀 하나로 바람과 바다, 자연물을 잠잠하게 만드시는 창조주 하나님의 모습을 가지고 계신 분이십니다. 이분이 다른 곳에 계신 게 아니고 바로 이 배 가운데 제자들과 함께 하고 계셨습니다. 제자들이 잠깐 뒤를 돌아봤으면 배 뒤편에 함께하고 계셨던 예수님을 보았을 텐데 제자들의 눈은 바로 앞에 있는 폭풍에 머무르고 있었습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이러한 문제들이 참 많이 일어나는데 그 가운데에서도 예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십니다. 이 문제 가운데에서도 우리의 뒤편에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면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주무신다는 것을 제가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피곤하셔서 주무셨다. 그리고 참 인간이신 예수님을 이야기를 하였는데 이 이야기는 이 본문에서 우리가 또 집중해야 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바로 우리의 모든 것을 예수님께서 함께 경험을 하셨다는 것이죠. 우리의 어려움, 우리가 겪는 이 힘듦을 나만 겪고 나만 힘들게 외롭게 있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함께 경험하고 계시고 우리를 위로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죽음까지도 경험하신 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의 삶에 머무르고 계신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가나안교회 성도 여러분, 이 완전한 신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믿음을 다른 곳이 아니고 예수님 안에, 우리 주님 안에 두는 우리 성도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뒤에서 우리가 보지는 못하고 있지만 지금도 우리의 뒤에서 우리를 받치고 계시고 우리를 지지하고 계시는 주님을 바라보는 우리 모든 가나안교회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잠잠해진 폭풍의 너머로 그 바다 건너편으로 주님과 함께 안전하게 건너간 것처럼 우리 가나안교회 성도 여러분도 주님과 함께 이 폭풍을 건너서 이 폭풍의 너머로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저희 같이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